자, 오늘은 애매한 초능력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조정 대 클리워터. 시간 조정. 과거의 시간을 최대 한 시간 돌릴 수가 있다. 단 능력을 사용한 후 삼십 분 동안은 사용할 수가 없고 일 퍼센트의 확률로 기억을 잃은 채 아기 때로 돌아간다. <laughs> 이거 시간 조정도 나쁘지는 않은데? 살짝 이제 과거로 돌아간 다음에 이제 주식 사놓으면 개사기 아니야? 엔비디아 다 꼬라 박어 그냥. <laughs> 그, 그러면은 아 근데 일 퍼센트의 확률로 아기로 돌아간다고 하는데 이거 안 터져 어차피. 어 그리고 아기로 돌아가면 어때? 새삼 사는 거지. 클리워터, 더러운 물, 채소, 과일 등을 어, 손에 가져다 대면 깨끗하게 바꿔준다. 단 사람의 인성, 전과는 아쉽게도 깨끗하게 할 수 없다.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. 어. 클리워터도 일상생활에서는 나쁘지 않을 수도. 굳이 물이 필요 없는 거잖아? 아 잠깐만, 더러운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준다고? 아니 이거 개사기인데? 클리워터? 아 그냥, 그냥 바닷가 가가지고 바닷물 손으로 퍼먹으면 평생 영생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. 뒤지진 않을 것 같은데요? 이 능력 있으면은? 물을 정화시키는 능력? 나쁘지 않은데? 이거, 이거는 클리워터다 이거는. 확장되는 집. 일 평의 풀 옵션 집을 받는다. 일 년이 지날 때마다 일 평, 일 평씩 늘어난다. 야, 이거 진짜 애매한 초능력 월드컵이 맞네. 야, 근데 솔직히 일 평이, 일 평의 풀 옵션 집을 받는다고 쳐. 그리고 십 년이 지나. 십 년 동안 그 집에서 살아. 그러면 십 평, <laughs> 십 평 되는 거 아니야. 야, 이거 오, 오히려 안 좋은데? 오히려 월세나 집값은 낼, 낼 대로 다 내면서 십 년이 지나도 십 평, <laughs> 야, 이거, 이거는 에바다. 반대, 에이디. 자신에게 보이는 모든 광고와 홍보를 영구적으로 없앨 수가 있다. 효과를 쓰면 한 시간 동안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가 없다. 야, 이거 차라리 이게 낫다. 이제 <laughs> 살다 보면 이제 막 카카오톡이나 뭐 등등 이상한 막 스팸 광고들 오지게 옵니다. 개짜증나고 하나하나 다 클릭해가지고 막 채팅창 나가기 이거, 이거 누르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. 음, 굉장히 빡세 이거. 어? 이런 모든 스팸을 평생 안 받을 수가 있다. 얼마나 기분 좋아. 얼마나 기분이 깨끗해 벌써부터. 이거 이 효과를 쓰면은 한 시간 동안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없다? 한 시간 동안 핸드폰 안 하면 되지 뭐. 한 시간 동안 인터넷 전자기기 안 하면 되지. 이거 한 번 안 하는 대가로 영구적으로 이제 평생 광고를 안 받을 수가 있는 건데, 스팸 광고를 안 받을 수가 있는 건데, 무조건 에이디 이거지.
극복된 무해세계 극복. 공포증과 트라우마가 있는 기억을 모두 지운다. 단 사용할 때마다 임의의 공포증이 추가된다. 이거는 너무 개쓰레기인데? 아니, 공포증을 없애고 공포증이 추가되면은 거기서 거기 아니야? 무해세계. 아무것도 없는 세계를 만들어낸다. 물건을 무해세계로 끌고 올 수 있다. 오, 이거는 나쁘지 않은데? 이거는 오히려 유튜버나 스트리머들에게 적합한 애매한 초능력인데, 이거는? 살짝 무해세계로 내 컴퓨터 장비 다 끌고 가가지고 거기서 방송하면은 방음 부스가 애초에 필요가 없는 거 아님? 아, 근데 무해세계니까 시청자도 없겠구나. 그냥 텅텅 비었겠구나. 근데 그래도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가끔씩 이제 인생에 현타가 올 때, 그럴 때 이제 혼자 무해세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거기서 아 하고 현타 즐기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변장. 화장대에 있을 시 변장이 가능하고 풀 수 있다. 단 가상 인물의 외형으로만 변장이 가능하며 능력이 날이 지날 때까지 사용하면 기억과 인격이 가상 인물의 것으로 덮어진다. 아, 이건 좀 무서운데 살짝? 살짝 만약에 하루치 변장을 해. 하루치 변장을 했는데 내가 까먹고 그 변장을 안 풀었어. 그럼 내가 변장한 그 인물, 인물에게 내 모든 기억과 내 성격이 다 덮여지는 거 아니야. 그럼 난 평생 그 변장한 그 상태의 인격을, 인격으로 그냥 살아야 되는 거잖아. 개무서운데 변장 이거는 좀? 빛과 어둠. 오전에는 피곤하지 않으며 오후에는 피로가 두 배가 되는 대신 최대 네 개의 일을 동시에 할 수 있다. 야, 근데 이거, 이거는 오후에 피로가 두 배가 되는 대신 최대 네 개의 일을 할 수 있다. 피곤한 상태로 일, 일하는 거야? 오히, 오히려 고통일 수도? 근데 뭔가 변장 재밌어 보이겠네, 이거. 뭐 제때제때 풀면 되지. 어. 트와일라이트. 모기가 주변에 있을 때 능력으로 죽일 수가 있다. 단 능력을 사용 시 네 시간 동안 햇빛을 볼 수가 없다. 만약 햇빛을 볼 시 몸이 선탠의 열 배만큼 탄다. 야, 이거 디버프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뱀파이어잖아. 근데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게 모기가 특히 잘 때 많이 나오잖아요? 잘 때 잉잉 이지랄 떨잖아. 그러니까 한번 이 초능력 써. 초능력 쓰고 네 시간 동안 자면 돼. 눈 감고. 자고 일어나면 되는 거야. 어, 나쁘지 않고 지루한 생활. 반복되는 행동이 있으면 그 행동을 끝마친 시점으로 넘어간다. 단 그 과정을 기억하지 못하며 다음 반복되는 행동은 이 초능력을 사용할 수가 없다. 야, 이거다.
이거야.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 편집을 하는데 굉장히 이제 또 이제 지루하거든요. 근데 이, <laughs> 이 초능력 쓰면은 그 영상 편집이 끝난 시점으로 자동으로 돌아간다는 거 아니야. 편집은 될 대로 다 되고. 야, 이거 개사기다 이거. 야, 이, 이거야 이거. 지루한 생활 이거다. 웃음감이다 웃음감. 미치광이 대 체온 면역. 미치광이. 무기를 제외한 과학과 관련된 물건을 다 만들 수 있는 대신 모든 사람은 해당 물건에 신뢰하지 않는다. 이거는 살짝 그거네. 내가 막 진짜 천재야. 내가 겁나 천재여가지고 막 진짜 엄청난 막 과학 물품을 만들었어. 이걸 세상에 알리고 싶어. 세상에 알리고 나 돈 벌고 싶어. 근데 세상 사람들은 에이 뭐 그거 가지고 그게 뭔 천재임? 님 솔직히 그거 나도 만들겠다 이러면서 무시하는 거야 다. 그래가지고 너무 너무 꼴 받는 거야 본인 스스로는. 나 이거 겁나 나 천재 맞는데 왜 사, 세상 사람들은 내 물건에 신뢰하지 않는 거지? 이러고 스스로 이제 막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미치광이가 되는 그런 과정을 담은 그런 애매한 초능력인 것 같습니다. 음. 체온 면역. 겨울과 여름에 각각 추위와 더위를 느끼지 못하고 신체의 체온을 올리거나 낮추는 질병이나 이상 현상은 다음 날에 치료된다. 이거 좋다. 이제 여름 겨울 할 거 없이 이제 여름에는 시원하게 느낄 수가 있고 겨울에는 이제 또 따뜻하게 느낄 수가 있고 심지어 막 감기나 그런 거 독감 걸려도 다음 날에 또 치료가 된다 이 말이잖아. 이거 나쁘지 않은데? 네크로맨셔. 영혼을 부를 수 있으며 소통이 가능하다. 해당 영혼의 시체에 갈 경우 시체를 그대로 부활시킨다. 아니 이게 왜 애매한 초능력이야? 이거는 사기잖아 사기. <laughs> 그냥 뭐 살짝 좀 내가 뭐 좋아하는 사람이 돌아가셨어. 근데 보고 싶어. 그러면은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야? 네크로맨셔 이 능력은? 그 영혼하고 대화할 수 있는 거고? 이건 너무 사기인데? 밸런스가 조금 어, 의심. 주변 사람들이 악행을 저지르려고 할 때 그 사람 주변에 검은 연기가 난다. 단 누구에게 악행을 할지는 알 수가 없다. 음, 이거는 이제 주변에 이제 사람들 인구가 많이 몰려져 있어. 거기서 어떤 사람한테 검은 연기가 나. 어? 저 새끼 저거 여기서 한번 큰일 한번 저지르겠구만. 이러고 그냥 진짜 의심만 하는 거밖에 할 수가 없잖아. 누구한테 할지 모르니까. 이거 개쓰레기구만 이거. <laughs> 그냥 네크로맨셔. 어.
재구성 대 에너지밤. 재구성. 죽을 경우 몸을 재구성해 더 좋은 신체로 부활한다. 어, 야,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한 번, 한 번 다시 환생할 기회가 확정으로 생기는 거잖아. 에너지밤. 카페인의 효과가 열 배 상승한다. 최대 삼 일 동안 안 잘 수도 있다. 야, 이거 이제 영상 편집 풀로 땡길 수가 있겠네, 이거. 초능력 쓰면 에너지밤. 하지만 저는 환생 재구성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프리로드, 배송비, 배달비가 전부 무료가 된다. <laughs> 이거 나쁘지 않은데? 요즘 이제 또 배달비 좀 비싸거든요. 음. 소울메이트, 인간을 제외한 동물 하나를 지정해 지식, 감정, 생명, 언어를 공유한다. 또한 텔레파시로 서로의 생각을 읽을 수가 있다. 생명은 두 수명을 합치지만 둘 중 누구든 죽으면 같이 죽는다. 이건 좀 슬픈데? 그냥 뭐 반려견이나 반려묘가 이제 죽을 때도 살짝 슬퍼하는데, 만약에 내가 키우는 강아지가 있어. 그 강아지한테 이 초능력을 썼어. 그래가지고 강아지랑 이제 소통도 가능해. 막 서로 이제 감정도 읽을 수가 있고. 그러면 더더욱 끈끈해질 것 같은데? 근데 죽는다? 같이 죽는다? 음... 배달비, 배달비 무료가 낫지. 어, 치킨 시켜야지. 연애 확률, 자신이 그 사람에게 하는 고백의 성공 확률이 표시되며 해당 성공 확률의 이유와 확률을 올리는 방법 또한 표시해준다. 이거는 그냥 길거리 걸어다니다 보면 사람 머리 위에 그냥, 아, 내가 저 사람한테 이제 고백하면은 성공할 확률이 몇 퍼구나. 아, 내가 저 사람한테 고백하면 성공할 확률이 영 퍼구나. 이런 식으로 머리 위에 뜨는 거구나. 근데 이제 살짝 좀 이제 못, 모솔들 입장에서는 이제 걸어다니다 보면 이게 마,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실과 거짓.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이 거짓인지 진실인지 알 수가 있다. 단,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이 거, 진실이면은 자신의 대답도 진실이어야 한다. 음, 이거는 인간 거짓말 탐지기가 되는 거네. 근데 이거 머리 아플 것 같아. 이거, 이게 재미, 왼쪽이 더 재밌어 보이긴 해. 업그레이드 대 휘두르기 마스터. 휘두르기 마스터 이거 뭐야? 모든 물체를 손으로 들 수가 있고 물리적으로 <laughs> 휘두를 수가 있다. 이거 개쓰레기구만 이거. 모든 물체를 물, 손으로 들 수가 있다. 그럼 뭐 흰수염 고래, 코끼리 이런 거 손으로 들 수 있는 거야? 그것도 물, 물, 물체라고 해야 되나?
뭐 그냥 뭐 빌딩 막 이런 거 손으로 들 수 있는 거야? 그러면 인정해드림. 하지만 그게 아니다? 그러면 쓰레기가 맞고요. 심지어 손을 다치면 능력을 사용할 수가 없대. 자, 업그레이드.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자기기 중 다음 모델이 나온다면 만 원을 지불해 다음 모델로 즉시 바꿀. 와, 이거 좋은데? 만약에 아이폰 한 백이 나와. 그럼 만 원 내고 바로 그냥 업그레이드 하는 거잖아. 자기 핸드폰. 개꿀인데? 단 이제 이 능력을 사용할 때마다 두 배가 된대요. 그러니까 다음 모델 나오면은 이만 원 내고 또 다음 모델 나오면 삼만 원 내고 그래도 이득, 이득인데? 이거, 이거지. 야, 이렇게 붙어버렸고요. 봄의 운명. 벚꽃잎을 삼천 개를 모아 원하는 사람과 사귈 수가 있다. 혹은 삼백 개를 모아 원하는 커플을 <laughs> 헤어지게 할 수 있다. 야, 이거 분탕으로 아주 제격인 초능력인데? 만약에 연애 확률 이 초능력으로 제 고백 확률 떠가지고 이분이 연애에 성공했어. 그래가지고 커플 됐어. 근데 반대로 이 초능력자는 벚꽃잎 삼백 개로 이 커플 헤어지게 만들어. 아, 이거 스토리가 완성되는데 이렇게 둘이? 근데 저는 이게 봄의 운명이 연애 확률의 상위 호환인 것 같긴 해요. 왜냐? 벚꽃잎 삼천 개 모으면 똑같이 원하는 사람하고 사귈 수도 있어. 근데 삼백 개로 또 원하는 커플을 또 헤어지게도 할 수가 있어. 근데 이거는 헤어지게는 못하잖아. 그리고 내가 원하는 사람과 사귈 수 있, 있지도 않긴 해. 그저 그냥 모르는 사람들 머리 위에 그냥 고백 확률만 뜨는 거잖아. 퍼센트만. 무조건 봄의 운명이지 이거는. 아, 네크로맨서 꽤 좋은 초능력이었는데 아쉽게 됐다. 상대가 너무 빡세다. 크레이지 다이어트. 자신이 원하는 몸무게를 정할 수가 있고 그 정한 몸무게에서 변하지가 않는다. 단 매일마다 쌀, 밀, 육류, 갑각류, 채소, 버섯 중 두 개를 섭취하면 안 된다. 뭐, 뭐, 이 중에서 채소 빼고 버섯 빼면 되지 뭐. 오케이, 크레이지 다이어트. 야, 이 둘은 진짜 내가 결승전 보내려고 고른 친구들인데 사 강에서 만나버렸네. 지루한 생활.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이게 그 다음 반복되는 행동은 이 초능력을 사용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일회용인 것 같거든요. 그냥 영상 편집 그거 한번 <laughs> 그 영상 편집 끝난 시점으로 돌아가기 초능력 한번 써. 그리고 그 다음 날부터는 이제 못 쓰는 거지. 한번 썼으니까. 다른 반복되는 행동이 있을 때 쓸 수 있는 거지. 영상 편집 말고 다른 행동. 그래가지고 조금 애매해졌어요, 갑자기. 배송비, 배달비 전부 무료. 갑자기 이게 선녀로 보인다 그냥.
야, 애매한 초능력 월드컵 결승전 이렇게 붙어버렸습니다. 프리로드 대 크레이지 다이어트. 야, 근데 이게 프리로드도 보면은 배송비와 배달비가 전부 무료가 된다. 하지만 음식값은 무료가 되지 않는다. 이건 너무 양아치인가? 음, 뭐 넘어가고 이제 크레이지 다이어트. 이게 나쁘지 않은 게 이게 뭐 <laughs> 한 배송비 배달비 한 삼, 사천 원 더 내. 삼, 사천 원 더 내고 마음껏 먹어. 돈, 돈만 있다면 마음껏 먹어도 몸무게에 지장이 가지 않아. 몸무게가 살이 안 쪄. 이게 너무 사기인 것 같아. 크레이지 다이어트. <laughs> 음, 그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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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그래도 난 그, 아, 프리로드 고르려고 해도 못 고르겠다. 에이, 그냥 크레, 크레이지 다이어트. 랭킹 한번 볼까요? 월광. 이게 있었어? 이게 일 위구나. 이거 뭐지? 월광, 자연적인 달을 보는 동안 해당 초능력 월드컵에 있는 초능력을 각각 일회성으로 사용할 수 있대. 그 개사기네. 그냥 매일매일 일회용으로 막 원하는 초능력 골라가지고 쓸 수 있는 거잖아. 이거 이건 너무 사기다.